중동과 미국의 LNG 원전 기자재 설비의 모멘텀을 갖고 있는 S&T 에너지도 원전 관련주로 좀 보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미 체코의 두코바니 원전 수주를 받으면서 최대 수혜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미국의 top tier SMR 업체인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그런 업체들과 공급 계약을 받기로 얘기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표님께서 국내 원전주 중 좋게 보고 있는 기업은 무엇인가요?
네, 일단은 저는 이제 S&T 에너지가 신고가 영역인데 S&T 에너지는 이제 원전과 LNG가 같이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S&T 에너지를 생각보다는 사람들이 관심이 별로 없는데 신고가거든요. 그래서 요걸 먼저 보고 두산 에너빌리티 말씀드릴게요. S&T 에너지 같은 경우는 중동에서 공랭식 열교환기 top tier입니다. 글로벌 top tier고요. 국내에도 공랭식 열교환기를 하는 업체가 꽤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열교환기는 초대형 보일러를 생각하시면 되고요. 열교환기는 당연히 원전에도 쓰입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근데 LNG 복합 화력에 더 많이 쓰입니다. LNG의 무역량이 2030년까지 600만 톤으로 24년도 대비해서 50% 이상 증가합니다. 물론 두산에너빌리티 주기기만큼 S&T 에너지의 이 설비가, 발전 설비가 원전에서 차지하는 매출 비중이 크진 않습니다. 그거는 감안하고 얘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또 그렇게 비난하시는 분이 있어서. 근데 사실 그렇게 따지면 완벽하게 원전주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두산에너빌리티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만 투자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S&T 에너지나 BHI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중동에서 공랭식 열교환기를 꽉 잡고 있는데 미국에 진출했습니다. 실제 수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최대 이 EPC라고 할 수 있는 에너지 관련된, 또 복합 화력 관련된, LNG 관련된 이 발전 프로젝트 관련돼서 벡텔이라는 회사가 미국 내에서 top tier인데 벡텔 에너지한테 750억 가까이 수주를 신규로 받았고 추가적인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먼저 이 LNG가 너무 중요해서 좀 말씀드리면, 중동은 LNG의 대부분을 카타르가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카타르는 해수 냉각 방식을 쓰기 때문에 공랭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공기를 이용한 거거든요. 여기에 좀 개념을 설명드리면, 플랜트에서 생산된 유체, 그죠? 유체를 핀 튜브라는 관에, 핀 튜브 관, 지느러미처럼 생겼어요. 거기에 핀 튜브 표면을 확장시켜서 대류의 방식, 열의 방식, 우리 많이 배웠죠. 지구과학 시간에 대류, 전도, 복사. 자, 대류의 방식으로 열 전달을 시키는 거예요. 유체 자체는 핀 튜브 안을 흐르게 하고요. 유체 밖에 열, 발생한 열을 핀 튜브의 겉면을 통해 핀으로 확산해서 그거를 밖에 날개 모양의 회전 날개가 있는 팬이 있어요. 팬, 냉각팬. 냉각팬으로 이 열을 어떻게 해요? 바람을, 차가운 바람 위에서 아래로 쏟아면서 튜브 위로 열을 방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기로 열을 냉각시키는 거예요. 이게 상당한 기술력을 요합니다. 그리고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에요. 그러니까 기술 인력도 많이 필요하고 쉽게 접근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 공랭식 열교환기 업체들이 많았는데 다 떨어져 나갔어요. 자, 이제 마저 말씀드리면 카타르가 해수 냉각 방식을 쓰기 때문에 많진 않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타르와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아라비아가 본격적으로 LNG의 교역을 늘리고 있습니다. 자, 미국이 LNG 미친 듯이 수출할 테니까 중동 너네 LNG 받아, 아시아 너네 LNG 받아. 그래서 받겠다는 거예요, 지금. 왜? 미국 LNG가 싸니까. 그리고 심지어 LNG 엄청나게 수출한 나라 어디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 전쟁 때문에 지금 불안해졌죠. LNG 수급이 유럽 내에서. 그래서 유럽도 미국 LNG 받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카타르만 해수 냉각이 용이하기 때문에 카타르를 제외한 사우디나 아랍에미리트나 오만이나 쿠웨이트나 이런 데서 미친 듯이 이 공랭식 열교환기를 쓰기 시작했는데, 미국이 마침 LNG를 수출한다고 하니까 그 미국이 LNG 수출하는데 이 S&T 에너지의 공랭식 열교환기가 필수 기자재로 들어가는 겁니다. 자, 미국의 실제 신규 수주 중에 천연가스 비중이 60% 정도를 차지했는데 그 천연가스가 LNG로 바뀌어서 그런 거고요. 그전에는 그냥 일반 석탄 화력과 석유화학 발전이었습니다. 그러면 미국 내에서만 앞으로 연간 공랭식 열교환기 필요한 게 100기에서 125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냐하면 미국이 총 40기에서 50기의 15개 트레인, 기수로 치면 LNG 600기에서 750기를 신규로 건설하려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 연간 100기에서 125기의 공랭식 열교환기가 필요하다는 거고요. 이미 창사 최대치를 경신하면서 1분기 누적 수주 잔고만 9,500억을 돌파했습니다. 글로벌 LNG의 capa는 연간 15%씩 증가해서 2028년에 40%대까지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럼 공랭식 열교환기는 언제까지 성장하냐? 2030년까지 76억 달러까지 성장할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루이지애나, 텍사스, 그 다음에 리오그란데 다양한 LNG 프로젝트가 FID라고 하거든요. 최종 투자 결정 단계에 이미 들어왔습니다. 11개의 당장 지금 최종 투자 결정 단계를 진행하는 게 11개의 LNG 프로젝트가 있고, 지금 S&T 에너지의 공랭식 열교환기가 지금 기대되는 것만 해도 루이지애나, 드리프트, 그 다음에 텍사스, 그 다음에 커먼웰스, 그 다음에 리오그란데, 이렇게 6개 이상의 미국의 신규 LNG 프로젝트의 기대감을 갖고 있고요. S&T 에너지가 중동에 법인이 있습니다. 법인이 있는데 그 법인이 중동 사우디의 가장 세계 최대 석유화학회사 아람코의 2025 IKTVA 포럼에서 HRSG 폐열회수 보일러 main vendor로 S&T 에너지를 선정했습니다. LNG가 석유가스가 AI 데이터 센터가 지금 높은 가동률 때문에 에너지의 병목 현상이 생기고 있습니다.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지 않아서 에너지에 대한 수급이 딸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원전은 오래 걸리니까 현실적인 대안으로 LNG 복합 화력 발전을 쓰려고 하고 있고, 북미와 중동에서 아까 말씀드린 사우디 아람코뿐만이 아니라 ADNOC라고 있어요. 아부다비 국영석유화학회사입니다. 여기 역시도 핵심 공급업체로 S&T 에너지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동과 미국의 LNG 그리고 원전 기자재 설비의 모멘텀을 갖고 있는 S&T 에너지도 원전 관련주로 좀 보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가장 원전의 핵심 주기기, 반응로, 가열기, 원자로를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미 체코의 두코바니 원전 수주를 받으면서 그 26조 중에 약 8조 5천억, 거의 3분의 1 이상에 해당되는 거를 두산 에너빌리티가 체코 원전의 일단 최대 수혜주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미 미국의 top tier SMR 업체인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오클로, 엑스에너지 여기에 이미 다 투자가 돼 있고 지분 투자를 했고, 그런 업체들과 기자재 공급 계약을 받기로 앞으로 추가적으로 얘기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원자력이 얼마나 커지느냐. 현재 원자력 발전 설비 용량이 372기가와트인데 앞으로 검토 중인 원전과 건설 계획 중인 원자력 발전의 기수는 416기로 약 20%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총 설비 용량 역시도 400기가와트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두산에너빌리티는 최근 1분기 5월달 기준으로 5건의 약 4조 3천억의 수주를 받았어요. 근데 이거 원전 수주가 아니고요. 가스 복합 LNG 관련 수주입니다. 카타르의 피킹 유닛, 사우디의 루마, 그리고 사우디의 나이리아, 그리고 PP12, 그리고 6월 달에 최근에 베트남 최대 국영기업이랑 오만포 가스 복합 발전 계약을 9,500억의 수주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복합 가스 LNG에 대한 모멘텀도 당연히 두산에너빌리티로 갖고 있는 거고요. 국제 원자력 기구에 따르면 이미 14개 국가에서 70개 이상의 SMR 소형 모듈 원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형 모듈 원전 프로젝트 SMR 같은 경우는 미국이 중국으로부터 원전의 주도권을 완전 뺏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 미국의 가장 핵심 파트너가 두산에너빌리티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제 두코바니 원전이 확정이 됐기 때문에 아마 추가적으로 체코의 테믈린이 있습니다. 테믈린이 3, 4기 관련돼서 원전 추가 수주 역시도 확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장 큰 강점은 지금의 원전의 기술로 치면 가장 1등, 세계 1등이라고 할 수 있는 웨스팅하우스의 파운드리, 딱 이거죠. 자, 엔비디아로 치면 뭐가 있죠? TSMC 같이. 그러니까 원전으로 치면 웨스팅하우스가 예를 들어 엔비디아라고 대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TSMC 역할을 두산 에너빌리티가 한다. 대형 원전의 주기기는 한수원이 수주를 받던 웨스팅하우스가 수주를 받던 두산 에너빌리티는 모두가 좋은 상황이고요. 중장기 이익 개선이 그러면 언제 본격화될 거냐? 아직 기대감이 있는 거예요. 당장 올해 이익 개선이 본격화가 아니고요. 27년부터라고요. 3년 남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주가가 선반영돼서 올라가는 측면이 있고요. 자, 웨스팅하우스가 유럽 내에서 포지셔닝을 확대하고 우리나라 한수원이 동남아하고 중동에서 포지셔닝을 확대합니다. 그러니까 두산 에너빌리티는 중동, 유럽, 미국 다 골고루 수혜를 받겠다는 거고요. 뉴스케일 파워가 7월 달에 이 드디어 SMR 관련된 모듈 표준 설계 승인을 획득하면 미국의 유틸리티 업체가 계약을 맺을 거고, 그걸 관련돼서 뉴스케일 파워 관련된 기자재 업체도 두산 에너빌리티가 일부 수혜를 받을 것이다. 폴란드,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터키, 동남아 모두 신규 원전 도입 또는 원전의 수명 연장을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추가적으로 계속 수주의 모멘텀으로 살아있다.
그리고 원전에 가려져서 전혀 밝혀지지 않은 게 바로 가스터빈이거든요. 발전 가스터빈. 총 6개 업체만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멘스, GE 버노바, 미쯔비시, 그 다음에 캐나다의 BWXT, 요 4개 업체가 이미 공급이 꽉 찼어요. 27년까지. 28년도 거 물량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미 미국의 캘리포니아주에서 가스터빈 관련돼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후발주자임에도 불구하고 관심을 보인다는 거고요. 미국뿐만이 아니라 글로벌적으로 이 가스터빈이 굉장히 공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가스터빈 관련돼서 한수원의 두산 에너빌리티가 4기를 납품하면서 실제 글로벌로 가스터빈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상당히 높은 상황이고요. 중동과 미국 모두 가스터빈이 공급이 부족한 상황인데 경쟁업체들이 이미 다 27년도 물량까지 다 찼기 때문에 당장 두산 에너빌리티 미국 쪽 수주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1분기 기준으로 두산 에너빌리티의 전체 capa는 대형 원전 총 7기가와트, 가스터빈 총 3040메가와트, SMR 총 10기. 그러면 금액으로 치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2029년까지 13조 5천억의 수주를 받겠다고 했는데 지금 1분기, 올해 1분기 기준으로 가스터빈 약 1조 9천억, SMR 1조 2천억, 대형 원전 5조 8천억, 다 더하면 8조 9천억입니다. 그래서 이거 capa 늘려가지고 신규 수주 13조 5천억은 충분히 초과 달성할 거로 보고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좀 글로벌 관점으로 보자. GE 버노바가 시총이 180조에서 200조 왔다 갔다 하고요. 지멘스가 약 100조에서 120조 왔다 갔다 합니다. 미쯔비시가 100조에서 한 110조 왔다 갔다 하는데 두산 에너빌리티 드디어 오늘 기준으로 시총이 얼마까지 왔죠? 한번 볼까요? 오늘도 주가가 6만 원을 돌파했는데 네, 37조입니다. 37조. 네. 그러니까 GE 버노바, 지멘스, 미쯔비시 비하면 시총이 3분의 1에서 적게는 6분의 1 사이즈다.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의 뭐 기술력이나 어떤 제품 경쟁력이나 GE 버노바나 지멘스랑 미쯔비시 중공업에 떨어지냐? 그건 아닌데 그건 있죠. 자, GE 버노바나 지멘스나 미쯔비시의 매출이나 이익 사이즈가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훨씬 크죠. 그 매출과 이익 사이즈를 비교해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너무 과하게 지금, 그죠? 글로벌 업체들이랑 시총 차이가 나죠. 그거는 좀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제 점진적으로 이익이 개선될 겁니다. 지금 작년 기준으로 4%도 안 되는 이익률이었는데 2027년 기준으로 8.8%까지 커질 것으로 보고 있어서 원전과 가스터빈의 모멘텀을 모두 갖고 있다. 아까 말씀드린 S&T 에너지 관련된 루이지애나 LNG 프로젝트, 커먼웰스 프로젝트, 또 뭐죠? 미국에서 엄청나게 크게 하는 거 뭐 있죠? AI 관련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이 모든 가스 발전과 관련된 심지어 메타와 구글, MS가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가장 첫 번째 에너지 공급원으로 가스, 천연가스를 선택을 했다고요. 그러면 그 천연가스 관련된 데이터 센터에 짓는 LNG 발전소에 들어가는 가스터빈을 누가 공급할 거냐? GE버노바, 지멘스, 미쯔비시는 이미 다 목이 찼다. 그런 가스터빈 관련된 수주도 두산 에너빌리티의 실적에 상당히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글로벌 에너지의 모멘텀, 원전에 대한 모멘텀은 두산 에너빌리티가 계속 굳건하게 시가총액 자리를 유지하고 있어야 그 밑단에 현대건설, BHI, S&T 에너지도 같이 간다. 그래서 조금 사람들한테 알려지지 않는 좀 소외된 주식으로는 S&T 에너지를 보시고, 하지만 S&T 에너지를 내가 투자하더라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 흐름은 계속 체크해야 된다. 근데 상당히 의미가 있다. 시가총액 오늘 기준으로 9등까지 올라왔다. 그 시가총액의 퀀텀 점프에 대해서도 구독자분들이 좀 진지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굉장히 좋은 투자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